JTBC 장르만 여의도인가? 거기 뭐 여러분들 제가 할 얘기 거의 다 드린 것 같아요. 자, 오늘 잘 안 보신 분들은 다시 돌려보기 해보시면은 우선 김건희 여사에 대한 명품백을 받은 것은 잘못된 일이다. 단지 국민의힘이 비대위의 김경율 비대위원이 됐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됐든 정확한 파악이 필요하다. 이것은 소위 말한 최진영? 맞습니까? 최재영 목사의 그동안의 친북 행각들이 드러난 상태고 북한을 수차례 방문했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의 극소수 초청에 갈 수 있었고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녹음 카메라 장치가 돼 있는 시계를 차고 와서 했다는 것은 정치 공작을 뛰어넘는 그러한 안보에 대한 그러한 공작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이것은 대한민국 체제를 흔들려는 그러한 공작이었다. 또 하나는 이것을 찍어놓고 1년 6개월 동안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최재영 목사 말대로 자기가 인사 시스템에 경종을 울려 그럼 빨리 할수록 좋은데 1년 6개월 동안 왜 들고 있었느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도 좀 당당하게 짚을 거는 제대로 짚고 가야 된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의힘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구나. 이 명품 파우치를 받은 건 잘못됐죠. 국민의 마음을 아프게 했죠. 그런데 그것이 공작적인 차원에서 친북주의자, 친북 행각한 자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하는 것은 대단히 심각하다. 대한민국의 안보라인이 보안라인이 무너진 거 아니냐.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심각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우리 공화당이 허평환 장군님 말씀대로 제가 오늘 방송에서도 얘기했죠. 보수 대통합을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하자는 거 아닙니다. 우리 공화당이 바깥에서 7년가량을 보니까 민심이 어디에 있고 또 정치가 보수 정치 정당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뼈저리게 경험을 통해서 느낀 거잖아요. 이러한 부분이 다음에 지방선거나 대통령 선거에서 이 정치 구도로서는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개혁하고 좀 더 정의롭게 국민의 민생, 민심, 국민을 챙기는 그러한 정당으로 탈바꿈해야 된다. 우리가 7년간을 바깥에서 보니까 민심의 무서움을 알겠더라. 그래서 정치 이 선거에만 반짝하는 그러한 국민을 위하는 그러한 발언이 아니라 국민을 지속적으로 하늘같이 생각하고 국민의 뜻을 따르는 그러한 또 따른다는 따라서만 안 되죠. 국민이 어디가 힘들고 어디가 아프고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하는 그러한 민심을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정당으로의 탈바꿈하지 않으면은, 지금 하지 않으면 다음 지방선거 그리고 다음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어렵다 이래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하나의 개혁 정당으로서 시대교체, 세대교체를 지방선거를 통해서 이루어내는 그러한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결국은 나라가 무너지고 암흑의 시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시대에 누가 그들과 싸웠는가? 누가 용기 있게 그들과 싸웠는가? 라는 하나의 사실만 보더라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부끄러워야 된다. 우리 공화당이 정의당의 5배고 책임당원이 지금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 5만 3천 명이 넘었죠. 당원이 50만 가까이 되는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선관위 기록을 보더라도 제3당으로서의 국회의원이 없을 뿐이지 우리 공화당은 제3당으로서의 위상을 갖고 있는데 우리 공화당과 연대연합 통합을 하지 않고 국민의힘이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어떠한 성과를 낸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의 상황들은 국민을 안심하게 또 국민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이제는 이재명의 민주당 행태만 탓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 스스로가 변화하는 민심을 제대로 잃는 그러한 정당으로 바뀌어지기를 바랍니다.